네, 오늘은 지금 북악이랑 잠수교를 다녀오는 길입니다. 지금 북악으로 먼저 가고 있고요. 여기 길이 참 이뻐가지고 일부러 일로 들어왔는데 길이 꽤 막히더라고요. 티맵이 여기로 가지 말라고 했는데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일로 왔다가 지금 차 꽉 막혀서 고생 좀 했습니다. 마포대교 지나갈 때면 길이 참 이쁘죠 진짜. 잔잔한 음악 같은 거 하나 깔고서 막 쇼츠나 릴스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뿌리고 싶은데 오늘은 차가 많이 막혀가지고 그림이 이쁘지가 않네요. 서울 시내도 생각보다 다닐만해요. 생각보다 밝고 되게 차들도 깔끔하고. 와, 여기 코너 이렇게 빠른 속도로 코너 진입한 게 처음이어서 바이크 넘어질 줄 알고 최대한 몸 기울인 거거든요 저게. 저는 무릎 긁는 줄 알았어요 저때. 근데 영상으로 보면 머리만 까딱하고 있죠. 옆에 잘 보세요. 왼쪽 저 팰리세이드 저 갑자기 저렇게 막 팍 쏘더니 저기 앞에서 그냥 급브레이크 밟고서 한 20km까지 멈춰버리죠. 저는 무슨 앞에 7살 민식이라도 있는 줄 알았어요.
씨발년이 진짜 씨발.
민식이는커녕 아무것도 없죠 진짜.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지 혼자 저렇게 급브레이크 밟은 거예요 진짜.
이 애니 씨발년아 죽여버린다 진짜.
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브레이크 튜닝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족같은 년 씨발 새끼가.
네, 어떻게 북악 스카이웨이 팔각정으로 도착을 했는데 날이 따뜻해서 그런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원래 여기가 한 3번째 오는 건데 이렇게 사람이 많았던 적이 처음이에요. 항상 가면 저 혼자 있거나 다른 한두 명 정도 있었는데 사람이 참 많습니다. 네, 여기 사진도 이렇게 찍고 여기 다 커플인데 저 혼자 서가지고 꾸역꾸역 저렇게 저거 사진 다 찍고 이거 그래도 view가 이뻐가지고 좋았습니다. 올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오는 내내 후회했는데 와서 보니까 좋더라고요. 오길 잘했어요. 여기 옆에 커플들 떠드는데 꾸역꾸역 혼자 사진 찍고 내려갑니다. 저기서 한 3분 정도 사진 찍었나? 가는데 1시간? 사진 찍는데 3분. 사실 이 길 내려갈 때 옆에 보면 야경이 정말 이뻐가지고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고프로를 샀거든요. 근데 고프로 저조도에서 똥망입니다. 하나도 안 보이죠? 그냥 빛이 있다? 정도만 보이는데 저기 진짜 실물로 보면 참 예쁩니다. 이걸 보여드리지 못해서 참 아쉬운 마음이 크네요. 네, 집단에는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라이딩을 즐긴다, winding을 즐긴다고 생각을 하지만 영상을 보면 답답하죠. 저거. 저 새끼 저거 왜 저 차 한 대도 없는데 저렇게 천천히 느리느리 뭐하나 싶은데 이게 또 막상 자기가 타면 다르더라고요. 이게 무섭습니다. 땀 바들바들 나면서 내려와요. 한 40km까지가 max인 것 같아요. 40km 넘어가면은 진짜 막 그대로 박을 것 같아.
오는 길에 형제들도 많이 만났습니다. 모든 라이더들은 형제죠. 인사해주고 싶었는데 저 코너 돌기도 바빠가지고 인사를 좀 못했습니다. 여기도 내비 길 잘못 들어가지고 들어온 길인데 생각보다 길이 되게 이뻤어요. 여기 골목길인데 영업을 하는 가게들이 꽤 많은지 간판들도 알록달록하고 그리고 커플들 손잡고 가는 것도 구경하기 좋고, 그리고 경찰차도 있어서 반짝반짝도 거리고, 그냥 전반적으로 골목이 되게 이뻤어요. 되게 한국 같지 않고 살짝 못 사는 서유럽, 스페인 느낌? 물론 스페인 가본 적 없습니다. 그냥 뇌피셜이에요. 어쨌든 굉장히 이뻤다는 거. 근데 앞에 택시가 굉장히 느려가지고 조금 답답하긴 했습니다. 근데 덕분에 고맙죠. 오히려 더 천천히 잘 보고 가니까. 저 택시 없었으면 혼자 또 부항 쏴가지고 그냥 보지도 못하고 갔을 텐데. 참 예쁩니다 진짜. 이쪽이 아마 숭례문 그 관악이래. 저희 북악에서 숭례문 쪽으로 내려왔던 길 같은데, 다음에도 한번 이 길로 와보도록 해야겠습니다. 그냥 집 가기 아쉬워가지고 잠수교 왔습니다. 잠수까지 금방 왔는데 잠수교도 오토바이 엄청 많더라고요. 여기 인사해주고 싶었는데 잠수교의 아름다움에 그냥 넋이 빠져가지고 못했습니다. 참 예뻐요 잠수교. 진짜 가까워서 자주 안 가게 되는데 익숙함에 속아서 소중한 걸 잊으면 안 됩니다. 참 이쁜 곳이에요. 이렇게 이쁘고 좋은 곳이 가까이 있다는 것만 해도 감사할 나름입니다. 사진도 열심히 찍고 요거 썸네일 사진 찍었죠 요거. 근데 옆에서 시선이 느껴져서 보니까 누가 찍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서로 뻘쭘해가지고 그냥 눈인사만 하고 갔습니다. 근데 저 사진 찍었으면은 사진 좀 받고 싶은데 어디서 사진을 받아야 할지 모르겠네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